뭐하세요?
아니요, 네. 안녕하세요, 철석튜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철석튜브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빨리 먹는 것과 느리게 먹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차이를 보여주겠다는 말씀이시죠?
어, 저희가 포만중추를 자극해가지고 포만감을 느끼게 만드는 게 일반적으로는 이십 분부터 라고 얘기를 해요.
음흠. 그렇죠. 빨리 먹을 때는 이십 분 안에 이제 먹어서 포만중추가 자극이 안 되도록
어, 안 되는 거. 그러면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렛츠!
Get it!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뭐 재밌는 얘기 없을까?
그리고
이거 짜장 다 먹어야 된다. 음, 나만 그래? 숨을 거칠게 쉬게 되는데 나는. <laughs> 뭔가 느낌이 페이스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.
와, 와, 아, 와, 나 땀나.
차라리 오늘이라고 생각해.
형, 손 뜨거워.
<laughs>
날 뜨겁게 하지 마. 죄송합니다.
너가 빨리 먹나 한번 할까?
시간 딱 재고 먹고 휘파람 불기?
오케이. 뭐 하세요?
아니요, 네.
<laughs> 일 분 넘었는데. <laughs>